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 브리핑 불편한 진실.
경제 브리핑 불편한 진실 팔월 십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이젠 트럼프에게 하나의 기회만 남았다. 요즘 외신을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고 관세 정책으로 미국 경제를 위대하게 만들겠다라는 트럼프의 구상이 점점 틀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노벨상을 받겠다는 트럼프의 목표, 이것도 점점 멀어지는 듯하죠. 따라서 최후의 카드를 쓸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최후의 카드, 그게 도대체 뭘까요? 일단 요즘 트럼프가 하는 것을 보면 되는 일이 거의 없어 보이더라고요. 지난 십오일이었죠. 미국 알래스카에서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 문제를 우선적으로 논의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졌는데요. 삼 대 삼 형식의 정상회담에 이어 확대 회담까지 가진 뒤 성과가 있으면 공동 기자회견을 할 계획이다. 이런 것도 언론에 공개가 됐었거든요. 레드카펫까지 깔아주면서 공을 크게 들였다는 거예요. 하지만 거의 성과 없이 끝난 듯 하더라고요. 이 푸틴에게 추가 제재나 조건 없이 전쟁을 무기한 지속할 수 있는 자유이용권만 안겨줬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푸틴의 승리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실제로 뉴욕타임즈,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의 영토 포기를 원하는 푸틴 대통령의 평화협정 요구에 굴복했다. 이 굴복이란 표현까지 썼어요. 씨엔엔도 푸틴이 전쟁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트럼프가 방치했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이에 트럼프는 그거 아니다. 협상 잘했다. 라면서 십팔 일, 그러니까 현지 시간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십구 일 백악관에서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담을 하는데 여기서 순조롭게 진행되면 푸틴까지 참여하는 삼자 회담을 이십이 일까지 추진할 계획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게 가능할까요? 우크라이나와 유럽이 푸틴의 종전 요구 조건에 동의할 가능성이 매우 낮잖아요. 따라서 전쟁이 기약 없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말이 있죠. 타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경불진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듯이 트럼프는 항상 겁먹고 물러난다. 이 타코. 트럼프가 이번에 타코를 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트럼프가 타코를 거의 밥 먹듯이 하고 있잖아요.
예전에도 여러 차례 있었다는 거죠. 경불진에서도 소개해드렸다시피 관세 전쟁에서 트럼프가 주요 타깃으로 삼은 나라, 바로 중국이잖아요. 근데 중국과에서도 타코가 논란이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무역 약진을 막기 위해 펜타닐, 이 마약 성분이죠. 이 펜타닐을 핑계로 백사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겠다. 중국 우리랑 무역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했었잖아요. 하지만 오월에 구십 일간 관세를 유예해주겠다 하더니 유예 종료 하루를 앞둔 지난 십일 일 또다시 구십 일 연장해줄게. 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뭐 중국이 희토류 수출 중단 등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자 트럼프가 타코 한 발 물러섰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중국만이 아니에요. 트럼프를 또다시 타코 위기에 몰아넣고 있는 나라가 있거든요. 그 나라가 어디냐? 바로 세계 최고 인구 대국. 이젠 중국이 아니라 인도잖아요. 인도입니다. 인도. 인도는 트럼프로부터 최고 관세율인 무려 오십 퍼센트를 두들겨 맞았거든요. 아니, 왜 인도에게 이렇게 많은 관세를 매겼을까요? 인도가 중국만큼 미국에 밉보였을까요? 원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만 해도 가장 친근한 국가 꼽으라면 그 중에 하나가 인도였거든요. 남아시아 일대에서 중국 영향력이 커져가자 이를 막으려고 했던 트럼프, 그리고 인도의 이해관계가 맞았기 때문에 어, 둘이 아삼육이 됐다는 거죠. 특히 트럼프와 인도의 총리 모디, 이 성향도 비슷하거든요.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자, 모디는요 인도의 종교 힌두 민족주의자거든요. 그래서 극우적인 이 성향이 맞기 때문에 둘이 말이 엄청 잘 통하는 듯 보였어요. 그래서 모디는요 이천십구 년 미국 텍사스 휴스턴을 방문해서 오만여 명 관중 앞에서 트럼프의 손을 맞잡고 우호를 과시해 주기도 했거든요. 트럼프의 사전 선거운동을 해줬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논란을 크게 일으키면서도 이 행위를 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트럼프와 모디가 갈라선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왜냐? 모디가 트럼프 보란 듯이 칠 년 만에 중국을 방문하겠다. 이젠 너랑 안 사겨. 중국과 만날 거야. 이런 방문 발표를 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아니 두 사람 사이가 갑자기 틀어진 이유가 뭘까요? 바로 가장 중요한 이유, 석유입니다. 석유. 바로 석유 수입 문제를 놓고 트럼프와 모디가 한판 붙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도 우리나라처럼 산유국이 아니기 때문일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인도는 엄연한 산유국이에요. 하지만 석유가 나오긴 하지만 인도 인구가 얼마입니까? 십사억 명이 넘잖아요. 따라서 이 많은 거대한 인구가 사용하기에는 인도에서 나오는 석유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인도는요, 지금 미국, 중국 다음으로 석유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 세계 석유 수입 세 번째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다섯 번째고요. 따라서 우리나라처럼 국제유가 향방에 따라 나라 경제가 휘청거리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인도가 석유 수입을 위해 손잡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 근데 예전부터 그랬다는 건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요때까지만 해도 인도의 러시아산 석유 수입 비중은 일 퍼센트도 안 됐어요. 거의 수입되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현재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인도 전체 수입의 삼분의 일 이상이 러시아산. 왜 러시아에서 이렇게 많은 석유를 수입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경제 제재를 받은 러시아. 러시아도 석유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근데 원유 수출이 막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가격을 후려치고 있는데 이렇게 가격을 후려치니 인도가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러시아산 원유가 국제 시세보다 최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싸거든요. 아니, 백 달러에 사야 되는 것을 칠십 달러에 살 수 있으면 이거 얼마나 이득입니까? 그러니 인도가 미국을 멀리하고 러시아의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를 모를 리 없는 트럼프, 인도를 그냥 놔둘까요? 러시아산 석유 그만 사라고 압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도의 모디 총리 지금 사활을 걸고 있는 게 있거든요. 미국을 위대하게처럼 모디도 인도를 위대하게, 이걸 국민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경제를 부흥시키겠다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나 싼 러시아산 원유를 포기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러시아산 원유를 포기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나 비싸게 원유를 사와야 되는데, 그러면 경제 부흥 그만큼 멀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게다가 이런 전망도 있더라고요. 인도가 러시아산 원유 수입 이걸 해줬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 것을 막아줬는데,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인도가 중단할 경우 국제유가가 크게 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얼마까지 뛰느냐? 배럴당 이백 달러까지. 지금 육십 달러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백 달러까지 오른다면 세 배가 넘게 오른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인도가 이런 전망을 보고도 러시아산 원유를 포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러시아산 원유를 인도만큼이나 많이 수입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라는 거예요. 중국도 러시아산 원유를 많이 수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디가 트럼프를 외면하고 중국과 만난다는 겁니다. 우리 러시아산 원유 수입 계속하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크게 웃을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중국의 시진핑일 것 같아요. 이 시진핑은 상하이 협력기구와 브릭스를 통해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더욱 확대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 상하이 협력기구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사월 중국, 러시아, 카자흐스탄 이렇게 중앙아시아 삼 개국으로 출발한 국제협력기구거든요. 근데 지금은 열 개 회원국, 두 개 옵서버국, 그리고 열네 개 대화 상대국을 거느린 다자기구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참가한 나라 바로 인도, 이천육 년에 회원국으로 가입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천구 년에 중국이 주도해서 만든 신흥경제국 협의체, 바로 브릭스 아닙니까? 브릭스 같은 경우에도 이집트, 인도네시아 등의 추가 가입으로 열 개 회원국, 십 개 파트너국으로 커지지 않았습니까? 인도는 브릭스의 창설 회원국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인도와 중국은 밀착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밀착, 트럼프에게는 악재가 될 수밖에 없죠. 상당한 위협도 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도와 중국, 어우, 인구가 장난이 아니죠. 십사억 오천백만, 십사억 천구백만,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인구 대국들이잖아요. 게다가 지디피도 장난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아이엠에프가 추산한 그 통계를 보니까요. 중국이 십구조 이천삼백억 달러로 세계 이 위, 인도는 사조 칠천사백억 달러로 세계 사 위. 엄청난 경제 대국이거든요. 이런 두 나라가 미국을 공동의 적으로 대한다면 트럼프 긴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인가 트럼프 일기 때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낸 존 볼턴, 이 코수염이 멋있는 아저씨 아닙니까? 이 존 볼턴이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짚었어요. 인도 쪽에 제삼자 제재를 부과한 목적은 러시아에 타격을 주기 위해서다. 하지만 보복관세 추가 부과로 인도는 러시아와 더욱 가까워지고 있다. 더구나 미국의 관세 부과와 관련해 인도가 중국과 공동 대응을 모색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 미국으로서는, 트럼프로서는 최악의 결과다. 이런 상황은 내년 중간 선거에서 트럼프에게 처참한 패배를 안겨줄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트럼프에게는 최악의 상황이 지금 닥쳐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요. 이를 뒤집을 묘책은 없을까요? 트럼프에게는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는 듯해요. 그 한 번의 기회가 뭐냐? 바로 한반도에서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트럼프가 요즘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바로 노벨 평화상이거든요. 스스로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바로 오바마 전 대통령. 오바마가 노벨 평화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오바마가 받은 노벨 평화상 나도 반드시 받겠다라는 의지를 여러 차례 트럼프는 내비쳤거든요.
그래서인가 재미난 보도도 하나 있더라고요. 노르웨이 한 매체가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트럼프가 지난달 노르웨이 재무장관에게 느닷없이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전화를 했을까요? 물론 관세 얘기도 살짝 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내용은 뭐냐? 노벨 평화상 수상 후보 도대체 누구예요? 이걸 문의했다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가 이렇게 노벨상에 대해서 언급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라고 이 매체는 덧붙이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뭔 얘기일까요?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에 그만큼 집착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종전을 멋있게 끌어내어 노벨 평화상을 받으려고 한다. 이 사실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앞서 언급한 것처럼 푸틴의 노련한 정치력에 타코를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통한 노벨 평화상은 물 건너간 듯하고요. 그렇지만 아직 기회가 한 번 남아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뭐냐? 오는 시월입니다. 경주에서 큰 행사가 열리죠. APEC. APEC이 열리잖아요. 이 APEC을 전후로 북한 김정은을 전격적으로 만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경불진에서 여러 차례 이 이야기를 언급했는데요. 북미 정상회담, 이게 성공적으로 진행돼서 종전 합의 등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온다. 그러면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북한이 최근 완공했던 원산 갈마 해안 관광지구, 이거 유튜브에서도 공개돼 있던데 이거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거를 비롯해서 관광업에 김정은이 공을 많이 들이고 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바로 트럼프의 투자를 노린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인가요? 이미 정동영 통일부 장관 지난 십이일에 어이구 재미난 모임을 가졌어요. 정부 서울청사에서요. 경협, 교역, 금강산 기업 단체 면담을 가졌거든요. 왜 가졌을까? 너무나 뻔하지 않습니까? 이 이명박 때 중단됐던 개성공단 그리고 금강산 관광, 이 재가동 여부를 정부가 적극 검토하는 취지로 읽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정부가 이거 자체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잖아요. 이미 트럼프와도 교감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오는 시월 민족의 대명절 있잖아요. 바로 추석. 이 추석을 전후로 트럼프와 김정은은 물론 우리의 이재명 대통령까지 한자리에 모여 한반도 평화를 논한다면 그야말로 세계적인 사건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요? 침체된 한국 경제도 살아나고요. 코스피 오천도 돌파하고요. 트럼프에게는 평화의 전도사다라는 타이틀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 오천만 국민이 적극적으로 나서 트럼프를 노벨 평화상에 추천할 수도 있지 않나요? 트럼프가 마지막 카드를 잘 활용해서 한반도의 평화도 오고 세계 경제, 한국 경제도 빠르게 회복되길 기원합니다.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피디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